여호와께 돌아가자.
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1년 12월 4일 토요일입니다. 신앙이 개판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멋대로의 신앙이 됩니다. 내 맘대로의 신앙, 내가 복음을 믿게 되죠. 오늘날 이 한국 사회에 또 한국 교회 안에 이 내가 복음들이 참 많습니다. 이단들이 극성을 부립니다. 자기 멋대로 성경을 해석하고요. 자기 멋대로 편한 대로 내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끌어다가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이 많습니다. 의와 진리가 사라져버렸어요. 하나님의 법이 없고요. 내 법, 때법, 자기 욕심 이런 것들만 판을 치는 세상이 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 본문에서 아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의 끝판왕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는데 혹시 내가 복음이 아닐까? 우리는 늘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을 들여다보고 또 설교를 통하여 성경 공부를 통하여 진심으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가? 늘 점검해 봐야만 합니다. 잘못하면 내가 뭔가 열심히 있긴 있는데 그 열심이 어제 이야기했던 삼손처럼 자기의 개인의 복수를 향한 욕망을 채운다든지 돈과 명예를 향한 하나님을 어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분으로 내 손 안에 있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사사시대에 어떤 것이 잘못됐는지 한번 잘 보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본문 사사기 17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사사기 17장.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1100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미가가 은 1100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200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한 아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오늘 전체적인 이야기를 보면 굉장히 열심히 있고 신앙도 있고 뭔가 관용도 있고 뭔가 잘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 들은 적은 없습니다. 자기 마음이에요. 우리 주변에 교회에 다니고 또 교회 목사로서 장로로서 살아가시는 분들, 또 교회 중직자로 권사로서 뭔가 하나님에 대한 것을 알고는 있어요. 지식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내 손 안에 있소이다라는 그런 허무맹랑한 이론을 가지고 덤벼드시는 분이 많습니다. 하나님과 대등한 위치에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어요. 하나님이 무슨 자기가 부르면 언제든지 나타나는 요술 램프처럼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의 이 미가라는 사람, 아주 참 웃긴 놈이에요. 어머님의 돈을 은 1100을 훔쳐갔어요. 근데 어머님이 저주를 퍼부합니다. 내 돈을 훔쳐간 놈에게 하나님의 저주가 임하리라. 저주를 받아라. 그러니까 이 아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어머님 그 돈 제가 가져갔습니다. 여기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님이 갑자기 마음이 돌변해서 여호와의 축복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또 아주 그냥 북치고 장구치고 하면서 하나님을 농간하는 형태를 보입니다. 이런 사람들 많아요, 우리 주변에.
아들이 훔쳐갔어도 이건 죄죠. 잘못된 거죠. 갑자기 돈 갖고 왔다 그래서 아 몰라 괜찮아 뭐 아무 문제 안 돼. 아들에게 야 회개해라. 엄마의 돈을 훔쳐가다니. 너 만약에 내가 했던 그 저주가 너에게 가면 어떡할 뻔했니? 하나님께 가서 번제를 드리자, 화목제를 드리자, 속죄제를 드리자. 이렇게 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데 이런 말은 전혀 없어요. 그냥 없어요. 그리고 잘됐다. 그 은 1100개를 찾았으니까 자 이걸로 산당을 짓자. 신당을 짓자. 그리고 거기에 드라빔도 하나 좀 놔라. 에봇, 이 제사장 옷을 좀 놔라. 그리고 야 우리 집안에 한 제사장을 세우자. 그래서 이게 무슨 가족 중심의 무슨 산당, 이 가정당이 돼버렸어요. 가족 산당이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그 유다지파의 레위 족속 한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먹고 살기 힘들었는지 여기저기 떨어나다가 거처할 집을 찾고 있었어요. 레위인이에요. 레위인은 하나님이 정하신 곳에서 하나님의 제사 업무를 도와주는 게 레위인이죠. 그 소식을 들은 이 미가, 이 사람이 그를 만나서 아, 우리 집에 와라. 우리 집에 와라. 그리고 우리 집에 제사장이 되줘라. 내가 당신에게 은 10개와 의복 한 벌을 1년에 한 번씩 주겠다. 그랬더니 그가 먹고 살기 힘들었는지 덜컥 그를 붙잡았어요. 우리 집을 위해서 축복을 비는 제사장이 되어라. 여러분 이걸 이렇게 쭉 보게 되면 뭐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돼요. 근데 우리가 이 안에 뭐가 없냐면 하나님의 뜻이 없고 하나님의 명령이 없고 하나님의 율법이 없고 하나님이 의의 진리의 길을 보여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이 사람의 지금 형태, 미가의 어머니, 미가 전부 다 하나님을 수단으로 이용해 놓은 거예요. 내 편한 대로 필요 없으면 가. 필요했으면 오세요. 이런 식의 신앙생활은 아무리 그 입에서 야훼를 찾고 여호와를 찾고 은혜를 찾고 사랑을 찾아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내 영광, 우리 집 영광을 위해서 하는 거죠. 참 너무나 마음이 아파요. 13절에 보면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예, 반드시 우리 집에 복을 주실 거다. 왜? 내가 개인 제사장도 초청했고 그를 먹여 살리고 산당도 짓고 드라빔도 있고 에봇도 있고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도 짓고 목사님도 청빙하고 교회 인테리어도 하고 피아노도 하고 올겐도 하고 목사님 차도 사드리고, 어휴, 그러면 우리 집 복 받는 거지. 착각입니다. 모든 게 질서와 명령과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그리고 이게 개인 제사장이잖아요. 이게 공동체 제사장이 아니잖아요. 내 맘대로 목사를 잘라. 전도사님 나가. 내 맘대로입니까? 교회가? 지금 그런 형태가 우리 한국교회에서 너무나 많이 벌어지고 있어요. 진짜 두려운 마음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정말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하는 게 한마디도 안 나오잖아요. 내 아들이 이렇게 악한 짓을 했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회개하고 자복하고 정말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힘들어하는 이 제사장 우리가 잘 도와야 되죠. 좀 먹여 살려야 되죠. 이런 자세가 아니고 우리 집에 복을 빌어주세요. 당신은 이제 우리 집의 제사장이 됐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집에 복 줄 겁니다. 착각의 말씀, 저주의 말씀이죠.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이런 식의 형태는 아무런 복의 근원이 안 됩니다. 오로지 저주의 근원, 악의 근원이 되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 뜻을 먼저 물어봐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것은 회개 없는 아들, 책망 없는 엄마죠. 어머니죠. 죄책감도 없어요. 아들이 절대 범죄를 인정하자 대뜸 내 아들이 복받기를 원한다. 그 회개도 아니에요. 회개는 물론 사람들한테도 하지만 하나님께 해야 돼요. 하나님께 나아가야 되죠. 번제를 드려야 되죠. 두 번째는 미가가 만든 신상, 미가가 세운 제사장. 미가가 제사장을 세워요. 참 어마어마한 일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을 자기 혼자 독단적으로 하고 있어요. 산당 에봇 드라빔을 만들었어요. 개인 신당이죠. 이곳에 하나님이 계신다고요? 절대 없습니다. 세 번째, 제멋대로 레위인 자아도취의 신앙. 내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시지 않는데 왜 이곳에서 제사장을 합니까? 왜 이곳에 거주를 합니까? 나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일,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 오늘날 얼마나 많은 목회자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개인 집에 제사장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잘 생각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왜 불러주셨을까 고민하는 신앙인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잘못했으면 회개하고 용서를 빌고 정말로 다시는 이와 같은 일을 안 하겠다고 하는 강한 의지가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